일단 물었거든?
장난 아니야.
이게 안 되나? 오케이! 오케이! 나이스! 좋아!
제압.
자, bottom 위주로 한번 해볼게. 자, 다이아 가자! 다이아 1까지 들어가 보자. 할 수 있다. 노자야 할 수 있다, 노자야. 자, 노인의 저력을 보여주자.
미쳤다고 해도 상관없어.
뭐야? 아, 너무 좋아. 아, 좋아요. 나 버스 탈래. 버스 타고 올라가고 싶어.
<laughs> 할만한가?
일단은 여기가 와드가 없으니까 들어가 보자. 오케이, 이렇게 잡아주고 킬 주고.
장난 아닌데.
판테온은 설마 살아가니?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아이고, 나 봤구나.
왜? 내가 쓰러지기라도 할까봐?
아이고, 파이크 아쉽다. 저게 빗나가는구나. 이거 플 안 쓰면 죽었나?
붙어라, 붙어.
아, 플 썼어야 되는구나. 안 죽을 줄 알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파이크가 너무 아쉬운데? 그게 빗나가네, Q가. 면전에서 들어간 것 같은데.
예, <laughs> 나 그렇게 물렁한 사람 아니야.
판테온, 사일러스가 궁을 못 들고 있을까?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얘 또 살아가? 야! 사일한테 죽어라. 오케이. 야, 이러면 좋지. 이러면 좋지.
또 시작해볼까?
야, 지금 무슨 맵 구경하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. 이제 바로 가볼게. 못 먹을 거야? 너 때문에 울라프야. 네가 세가지고 지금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아쉽네.
괜찮아, 괜찮아. 갈 거야. 근데 지금 6렙 찍어가지고 이제 갈게.
야, 이건 좀 너무하잖아.
오브젝트 하나씩 챙겨보자. 길게 보고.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아, 얘들아. 그냥 이거 먹자. 오케이. 좀 섣부르긴 했는데 그래도 뭐 먹기만 하면 되지.
조용한데?
이거 돌거북 먹을 시간이 없다. 바로 내려가야 되겠다. 바로 뒤 봐주러 갈게, 백업.
여기도 내, 여기도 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도 잡으면 좋은데 있을까? 어야, 땡겨서 위험해진 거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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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땡겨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볼만한가?
일단 잡아주고. 1700원? 이거 빨리 갔다가. 근데 bottom을 빨리 봐줬어야 되는 건데.
아프지?
근데 파이크 안 땡겼으면 왠지 둘 다 살았을 것 같긴 한데. 채팅하지 말고 집중하자. 나 올라가고 싶어.
너 안 봐. 임놀 장난 아닌데?
아, 이거 뭐야. 이게 리신이 왔네, 이게 또. 야, 이게 리신이 오네. 좀 아쉬운데, 계속. 일단 와도, 야, 안 돼. 안 돼, 카이사 죽으면 안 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하, 이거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나 그렇게 생겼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아쉽긴 하네. 이거 일단 미드 봐줘야 되겠다. 좀 아쉽다.
왜?
내가 킬을 먹긴 했는데, 아, 이게 카이사 한번 끊긴 게 너무 좀 아쉽네.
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 야, <laughs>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리신 여기고, 리신이 용 치는 것 같은데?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, 빼고. 어시 묻혀주고. 침착하게 하자, 침착하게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침착하게 하자. 빼자, 빼자, 빼자. 빼자, 빼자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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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이거 공어 말고 용 봐야 되겠지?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가볼게. 나 궁 있고, 궁 도착하면 있을 거야, 아마. bottom 봐줘야 되겠다. 이거 열로 들어올 것 같은데, 얘네들. 들어갈게, 들어갈게. 들어가 볼게. 이거 잘하면 잡을 수 있겠다. 다 잡을 수 있겠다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뺏었고, 궁 써주고, 다 묻혀버려. 궁 다 묻혀버려. 자, 젤리 있거든? 다 잡아줘! 그렇지! 이거지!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우야. 아, 카이사 아깝다. 다 쓸어 담을 수 있었는데. 저걸 싸움이 될까? 내가 열로 한번 가볼게. 몰래 먹을게, 몰래. 일단 내가 궁이 있거든요. 아, 나 이거 아까 강타 못 누를 뻔했는데 용때 이거 집중해야 되겠다. 어우야. 일단 빼보자, 빼보자.
이라도 할까봐?
빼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어땠어? 이거 좋지? 아, 왜 Q 안다, 이거? 어? 왜 Q 안 닿지? 방금? Q 단 거 같았는데. 일부러 Q가 안 닿나? 안 돼! 죽지마, 안 돼! 까비, 까비. 일단 화살 나로 돌리고 해봐야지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꺼내 먹자, 꺼내 먹자. 꺼내 먹자, 꺼내 먹자. 아, 이거 카이사가 좀 갈렸는데?
좀 출출한데?
저쪽 시야가 없네.
신나고 해도 상관이 없어.
아이고, 뺏겼다. 안 뺏겼네. 야, 뭐야 이거. 궁 맞춰 써주고, 이거 타군사 써주고, 붙는 거만, 카이사한테 붙는 거만.
이거 영
아, 이게 아쉽네 게임이. 아, 내가 너무 못했다. 아, 왜 이렇게 못했지? 용 먹었는데 너무 못했네. 그건 내가 먹은 게 아니고 사일이 먹은 거라. 아, 이거 내가 너무 못했어. 아, 그냥 내가 들어갈 거랬네. 무슨 갈리오 본다고. 아, 갈리오 하나 잡는다고. 느리긴 하거든? 느려, 느려, 느려.
여기도 내 거, 여기도 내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, 아이고, 아쉽다.
할만한가?
아이고.
Triple kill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거 내가 한 번 못했다고 게임 이렇게 가버리네.
너 장난 아닌데?
아, 내가 너무 긴장했어 지금. 이기면 다이아 올라간다. 다시 너무 긴장했어. 긴장하지 말고 할 거 하자. 우리 편 잘해주니까 난 내 거 할 거 하자. 아쉽다.
내가 또 한 번
이거 뒤로 가보자. 야, 나, 야. 아, 너무 아쉽네. 바로 들어오네, 얘네들. 너무 아쉽다. 내가 너무 서둘렀나? 잘 물었던 것 같은데. 이거 한번 잡으면 좋은데.
에이, 내 소개가 늦었군.
야, 야, 이게 아예 안 되네. 이거 내가 죽더라도 뺏으면 되는데.
자, 또 시작해볼까?
좋아! 좋아!
나 빨리 만회하자고. 이거 죽지만 않으면 돼. 죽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와, 스몰더 센 것 봐. 사일러스가 거기 있었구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일단 사용은 가져오긴 했는데. 어? 천천히 해보자. 사용이니까. 아직 몰라. 일단 방금 나 욕 먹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한 번만 더 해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좋았어. 아, 이게 스몰더를 못 끊으니까 답이 없네.
적 triple kill, double kill.
야, 갈리오를 먼저 끊는데도 이게 안 되네. 와, 게임 이렇게 되네.
마무리.
아, 뭐야 이거.
이것도 한 싸움 하지. 난 그렇게 생겼나?
잘 물었다, 잘 물었다, 잘 물었다. 이거 잘 물었다. 좋아, 이거 내가 했어. 이거 내가 했어, 얘들아. 내가 했어. 어때? 내가 했어.
처치했습니다.
잘했지? 와, 스몰더 물었어. 이거 잘하면 이거 장로까지인데 쭉 밀어야 되겠다, 이거. 나 너무 긴장했어. 아, <laughs> 나 너무 긴장했어, 지금. 일단 내가 젤리가 있거든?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아, 안 들어갈 거야. 아이고. 천천히 하자.
할만한가?
일단, 물었거든?
이게 안 되나? 오케이! 오케이! 나이스! 좋아! 좋아!
제압되었습니다.
나 계속 이거 보잖아.
Triple kill.
아우.
마무리.
아, 너무 나 긴장했어. 나 너무.
한번 뛰어볼까?
나 너무 긴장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파민 오늘 이제 미쳐버릴 것 같네, 오늘. 와. 고마워.
소환사분이
고마워, 얘들아. 아, 내 인생에 다이아이를 올 줄이야.
게임을
모든 게 이렇게 처음이 정말 감지덕지인데. 아, 감동이야. 아, 내가 스샷 찍어서 친구들 보내줘야 되겠다. 아, 나 너무 긴장했어. <laughs> 아, 나 너무 긴장했어요, 나 지금. 아, 기분 너무 좋아. 스샷 찍어주고. 와, 고마워요.